오늘도 말씀과 함께 시작하는 복된 하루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예레미야 말씀 묵상하고 있는데, 예레미야 말씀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께서 인도하고 하나님께서 이끌어가는 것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읽을 때 몇 가지 배경을 좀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근데 그 배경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지금 1절과 2절인데 1절 말씀을 보면 요시야의 아들 시드기야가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설명하는 게, 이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그러니까 시드기야 왕을 말합니다. 그 시드기야 왕을 유다 땅의 왕으로 삼음이었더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세 명의 왕의 이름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호야김이 등장하고, 그 다음에 여호야김의 아들인 고니야, 여호야긴이라고도 말을 합니다. 여호야긴 왕이고, 여기서는 고니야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고니야는 사실 한 3개월, 8살의 왕이 되었고 3개월밖에 왕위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시드기야가 지금 이제 왕위를 이어받는데, 시드기야는 누구에 의해서 세워진 겁니까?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세워진 꼭두각시 왕이었습니다. 잠깐 그 배경을 설명을 드리면, 지금 이 유다 땅은 세계 패권의 각축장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전통적으로 패권 국가는 애굽이었습니다. 애굽이 세계를 지배하는 제국이었습니다. 그런데 신흥 패권 국가로 등장하고 있는 나라가 바벨론이었습니다. 그래서 애굽과 바벨론이 계속 전쟁이 있었고 충돌이 있었는데, 그 세계의 패권을 주려고 하면 반드시 어느 지역을 영향권 아래 둬야 되냐면 지금 이 유다 땅 여기를 자신의 영향력 아래 둬야만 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도를 보면 아시겠지만 지정학적으로 이 유다 땅, 가나안 땅은 아프리카와 그리고 아시아 그리고 유럽을 연결하는 교두보와 같은 지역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의 패권을 가지고 있어야지만 아프리카와 아시아와 유럽 전체를 지배하는 데 용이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 지역은 그 패권 국가들 간에 갈등이 있었고 전쟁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평화가 없었던 겁니다. 우리가 다윗 왕을 훌륭한 왕이다라고 말하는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렇게 전쟁이 끊임없이 있었던 이 지역에 샬롬, 평화를 유지하는 통일 왕국을 이뤘던 유일한 왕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다윗 왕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었냐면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했기 때문에 가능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지역의 유다를 그렇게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다스렸던 왕은 다윗 왕밖에 없었습니다. 다른 모든 왕들은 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우상을 섬기고 애굽을 의지하든 바벨론을 의지하든 그랬던 겁니다. 지금 여기 여호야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호야김은 반대로 누구에 의해서 세워진 왕이었냐면 애굽에 의해서 세워진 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여호야김은 친애굽 정책을 펴고 있었겠죠. 그런데 바벨론이 점점 힘이 세지고 강성해지다 보니까 결국 친애굽 성향에서 이제 또 배반을 하고 바벨론의 편에 서게 됩니다. 그러다가 여호야김이 죽게 되고 자기 아들 고니야를 왕으로 세웠는데 이 고니야도 그 아버지의 대를 이어서 계속해서 친애굽 성향을 가지고 있다가 결국 바벨론의 침공을 받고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이때 성전에 있던 많은 기물들도 다 바벨론으로 옮겨지게 됩니다. 그리고 유다 땅에 있던 많은 영향력 있는 사람들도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때 끌려간 사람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에스겔 선지자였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고 또 성전의 그 기물들이 바벨론으로 옮겨지는 이 과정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실질적으로 유다 왕국은 나라가 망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왕으로 세워져 있긴 하지만 아무 의미 없는 그런 왕이었고, 그 다윗과 솔로몬에 의해서 세워진 그 왕국은 이제 다 끝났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고니야는 3개월 만에 왕위에서 내려오게 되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고, 그리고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세워진 왕이 누구냐면 시드기야 왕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시드기야는 친애굽이겠습니까? 친바벨론이겠습니까? 친바벨론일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시드기야 왕 주변에는 있었던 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다 친애굽 성향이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시드기야도 거기에 영향을 받아서 나중에 결국 어떻게 되냐면 바벨론을 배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벨론의 이제 3차 침공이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을 둘러싸고 포위를 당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시드기야 왕에 대해서 뭐라고 표현하냐면 2절을 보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 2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와 그의 신하와 그 땅 백성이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을 듣지 아니하니라. 예. 그 시드기야 왕과 그 신하들이 누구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까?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을 듣지 아니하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이 시드기야는 바벨론의 3차 침공을 받게 되고, 그리고 예루살렘이 둘러싸여져 있는 지금 상황이 오늘 본문의 배경인 것입니다. 이때 시드기야가 제자들이 아니라 그 제사장과 종교 지도자들을 불러다가 예레미야를 불러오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내용이 이제 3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부탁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 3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드기야 왕이 셀레먀의 아들 여후갈과 마아세야의 아들 제사장 스바냐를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보내 청하되 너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라 하였으니. 부탁한 게 무엇입니까? 예레미야 선지자를 불러서 뭘 부탁합니까? 기도해달라. 지금 바벨론이 침공하고 있어서 우리가 포위를 당하고 있는데 두려움을 갖고 아마 있었던 것 같아요, 시드기야 왕이. 그래서 기도해달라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표현이 좀 재미있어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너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라 라고 부탁을 합니다. 여기서 어떤 뉘앙스가 느껴집니까? 편이 갈라져 있다는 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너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여호야김 때도 마찬가지고 예레미야는 분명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바벨론에 순종을 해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왕들은 전부 다 친애굽 성향의 정책을 펴다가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바벨론의 침공을 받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는 이미 자기네들 편이 아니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laughs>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라. 너하고 나하고는 좀 다르긴 하지만 너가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라고 하니까 좀 기도해라 라고 부탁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5절을 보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냐면 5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바로의 군대가 애굽에서 나오매 예루살렘을 에워쌌던 갈대아인이 그 소문을 듣고 예루살렘에서 떠났더라. 네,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예루살렘 성을 둘러싸고 있던 바벨론의 군대를 갈대아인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그 바벨론의 군대가 어떻게 했다고요?
떠났다라는 거예요. 떠났다는 거예요. 왜 떠났냐면 애굽의 군대가 출정을 해가지고 떠난 건데 이 표현은 도망갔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유다 땅은 지정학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땅이었기 때문에 애굽하고 바벨론은 반드시 여기를 자기의 영향력 아래 둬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시드기야가 위험에 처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애굽이 군대를 보낸 거예요. 왜 보냈겠습니까? 시드기야 도와주려고 보낸 게 아니에요. 엄밀히 말하면 뭐 때문에 간 겁니까? 자기네들의 패권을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 지금 출정을 한 거예요. 그래서 바벨론의 군대도 역시 그 애굽의 군대와 싸우기 위해서 잠시 예루살렘에서 지금 빠져나온 거예요, 군대가. 그런데 시드기야 왕은 이 상황을 보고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줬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줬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마음을 푹 놓게 된 거죠. 아, 예레미야도 기도하고 하고 하니까 아, 우리가 이렇게 살지 않았느냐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런데 6절부터 내용을 보면 그렇지 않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시드기야가 잘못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6절과 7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를 보내어 내게 구하게 한 유다의 왕에게 아뢰라. 너희를 도우려고 나왔던 바로의 군대는 자기 땅 애굽으로 돌아가겠고. 네. 너희가 애굽 때문에 애굽이 군대를 보내가지고 지금 그 바벨론 군대가 다 떠나간 걸로 생각하고 있는데 착각하지 마라. 그 애굽의 군대는 다시 자기네 땅으로 돌아갈 거다, 반드시. 그러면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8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갈대아인이 다시 와서 이 성을 쳐서 빼앗아 불사르리라. 무슨 말입니까? 바벨론의 침공을 받고 망할 거다, 이 성이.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9절부터 10절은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라. 너희는 스스로 속여 말하기를, 스스로 속여서 말하고 있다. 속지 말라라는 거죠. 지금 잠시 평화가 왔다고 해서 지금 하나님께서 다 너희의 기도를 들어준 것이 아니라는 거죠. 현상을만 보고 그렇게 착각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갈대아인이 반드시 우리를 떠나리라 하지 말라. 그들이 떠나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다시 돌아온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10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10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가령 너희가 너희를 치는 갈대아인의 온 군대를 쳐서 그 중에 부상자만 남긴다 할지라도 그들이 각기 장막에서 일어나 이 성을 불사르리라. 뭐라고 말합니까?
부상자만, 그 갈대아인의 바벨론의 군대가 설령 패배를 해가지고 부상자만 남고 있어도 그 부상자들이 이 성을 불사를 만큼 강력한 군대다. 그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사실 현실인 거죠. 이게 현실. 그러니까 시드기야 왕은 자기가 듣고 싶은 얘기를 듣는 것이 아니라 현실을 직시하는 것이 필요한데, 지금 시드기야 왕은 주변의 제사장들과 다른 자기의 선지자들, 나중에 내일 본문인가 보면 예레미야가 뭐라고 말하냐면 왕의 선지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게 하나님의 선지자가 아니라 왕의 선지자, 당신한테 좋은 말하는 그런 선지자, 그런 사람들의 말만 지금 듣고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자기가 듣고 싶은 얘기만 듣고 스스로를 속여서 지금 정책을 펴고 있다, 나라를 다스리고 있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본문을 보면서 저는 시드기야가 굉장히 얄팍한 생각을 가지고 있다, 그런 걸 느끼게 됩니다. 그게 뭐냐면 예레미야 선지자한테 찾아가서 기도해라 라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본인은 정작 누구를 의지하고 있냐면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애굽의 군대를 의지하고 있는 거죠. 애굽의 군대가 왔기 때문에 자기가 지금 이 왕위를 유지할 수 있는 것이고, 애굽의 군대가 출정했기 때문에 바벨론 군대가 지금 떠나서 우리가 지금 평화를 누리고 있다, 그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왕은 누구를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만을. 그런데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애굽을 의지하고 있는 그런 얄팍한 그런 믿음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종종 그럴 때가 있습니다. 급하면 하나님 찾고 하나님 앞에 와서 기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지 않고 세상적인 방법도 다 이렇게 찾아서 양다리를 걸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걸려라. 내가 기도해서 응답을 받든 아니면 세상적으로 내가 뭔가를 해놓은 거가 응답을 받든 해가지고 내가 살면 된다. 그렇게 생각할 때가 참 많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시드기야가 딱 그거라는 거예요. 예레미야한테 기도 부탁하고 그리고 애굽의 군대를 의지하고, 그래서 둘 중에 하나만 걸려서 내가 살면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참 많이 있다는 거예요. 열심히 기도도 하고 나서 세상적인 방법도 막 찾아가지고 그거 열심히 다 해놓고 그래서 자기가 살았어요. 문제가 해결됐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응답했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해서 내가 살았다. 이렇게 해서 내가 성공했다. 내가 이렇게 해서 잘 됐다. 그렇게 생각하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런 신앙을 갖지 않는다라는 거죠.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도 세상도 걸치고 하나님도 걸치고 그렇게 양다리 신앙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전적으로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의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위기의 상황 가운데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 가운데는 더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숙한 믿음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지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여러 종류가 있다라는 거예요. 교인이 있고 신자가 있고 성도가 있고 그렇다라는 거예요. 교인은 뭐냐면 교회 등록해서 그냥 교회 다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신자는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을 믿긴 믿어요. 그런데 자기가 중심이 되어서 하나님을 믿고 그래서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이 신자라는 거예요. 근데 성도는 어떤 사람이냐? 자기 중심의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의 중심의 신앙을 갖는 거야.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는 그런 신자라는 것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교인이 아니요, 그냥 신자가 아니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해 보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경험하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고 그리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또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과 세상을 겸하여 같이 섬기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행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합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바라볼 때 우리의 참 소망 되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그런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것마다 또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을 믿고 확신하는 그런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